X에 대한 이 차 방정식, 자, 얘네들이 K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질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자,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하셨네요. 자, 먼저 이쪽에서 중근을 갖고요. 자, K값에 관계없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K에 관한 항등식도 되시겠네요. 자, 그러면 얘의 중근이니까 얘네의 판별식은 영이야 먼저 쓸 거고요. 자, 얘네들이 이쪽에 일 차항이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으시네요. 그거 참고해서 얘가 둘 다 짝수기 때문에 선생님은 자, 사분의 d는 영으로 쓰겠습니다. 자, 판별식 어떻게 바로 가도 될까요? 자, 사분의 d로 발, 바로 갈 거고요. 이쪽에서 자, 이만 없애면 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얘네들이 막 k, 얘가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요 나머지 얘네들의 부분을 전부 부호를 바꿔서 쓸게요. 그럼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에이케이 그 다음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은 영이야 이렇게 되실 거고요. 자, 얘네들 전개하시면 얘네 얘네는 사라지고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에이케이 마이너스 b 더하기 일은 영이 나옵니다. 얘네들 사라져서 선생님이 안 썼습니다. 자, 이게 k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지는 거니까요. 자, 얘네들이 k가 있는 것과 k가 없는 것으로 묶어주셔야 되세요. 그러면은 자, k가 있는 것과 이쪽에 k가 없는 것으로 묶어서 는 영이기 때문에 자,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영이니까 이 부분도 영이고 자, 이 부분도 영이야 이렇게 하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. 그럼 k 앞에 이쪽에 마이너스 이가 있고 마이너스 a가 있고요. 자, k가 없는 애는 마이너스 b 플러스 이가 있으시네요. 그러면 둘 다 영이 되는 요 값들은 a는 마이너스 이가 되시고요. 얘가 b는 이가 되시네요. 이쪽에서 두 개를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영. 답은 삼 번입니다.